여러분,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 마인크래프트 또 다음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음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하면 싫어 꾹꾹 눌러주세요. 마인크래프트 출발! 근데 이제부터 플레이가 됐네요. 플레이를 해볼까요? 근데 일단 제가 들어올게요. 수리 수리 마수리 야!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모드를 바꿔놨어요.
갈게 지금.
맞습니다. 빨리 와줘. 나 지금 어디인지 모르겠어. 간다. 아니, 나 내가 그 마요 거기에 기다릴게. 아니, 언제 오는 거야? 아이, 진짜. 나는 언제 오는 거야? 언제 오는 거야? 나무나 캐고 있어야 되겠다. 아, 또. 어디 있니?
몰라. 진짜 몰랐어.
야! 내가 거기 갈게. 너 너 집에 있어. 여기인가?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지.
어찌?
어디에 있는 거야, 도대체?
거기에서 잊어버렸어. 거기에서 가면 돼. 나 옥상 위에야 지금.
네.
네.
정말 심하네. 정말 심하네. 누나, 우리 같이 거기 우리 만났는데. 아니야, 아니, 왔어. 여기요? 어? 어? 뭐야? 왜 끊겨졌어, 너.
제발 좋아. 자, 그럼 갈게요. 계단 열었습니다. 제가 저 집으로 왔습니다. 와, 이제 저 집으로 왔습니다. 애매하다. 뭐? 어디? 빨리 가야 돼. 어? 어디? 아, 기다려.
너도 프레첼 좋아해?
맞아.
프레첼 맛있지? 새콤달달 학교맛 로고 프레첼. 찾았다. 제대로 된 스티커 전문 사료로 삼는 1만 명의 전문 디자이너.
왜 친구 침대가 갑자기 안 되는 거지?
깨끗하고 정직하게, 투명하고 순수하게.
뭐?
올림픽 정신은 평창
몰라.
평창 원칙을 지키다.
어. 어. 어.
거기로 갈게.
기다려봐.
갔어. 갔다, 내가. 기다려줘. 나 왔어. 저기에 들어가지 마. 지옥에 갈지도 몰라. 알겠어?
근데 너 안 돼, 이게. 이거 봐봐. 친구 추가. 어. 기다려봐. 이건 또 뭐야? 불나잖아, 이 바보야.
불타는 세상으로 만들자.
나 다시 집으로.
야, 조카, 잠깐만, 에이, 진짜.
아, 싫어.
나 안 들어올 거야.
다시 집으로 갈게. 미안하지만 다시 집으로 갈게.
집 잃어버렸겠다. 잃어버렸다고.
그냥 잃어버리지 않아. 쭉 가서.
델로라, 델로, 델로. 나 워터파크 너 방에서는 안 되는 것 같아. 아, 와이파이야, 와이파이가. 그래야 돼요. 어? 우상아, 이제 돼. 기다려. 우상아, 그 마요집에 다시 만나자. 기다리면. 오, 완료됐어. 나 이제 너 거기 왔는데. 우상아, 원래 내가 거기 있었던, 너 집 찾았어. 나 너 집 찾았어.
어디 있는데?
너 집 여기.
어디 있었어?
너 집.
어디 있었어?
우와, 나 우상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우와, 다시 밖에 나가버렸어, 내가. 여기서 연결이 끊겼지. 블레. 이렇게
누나 어디 있었어?
연결합니다.
누나 어디 있었어?
다시 나갈게. 거기 마요집에서 만나자. 나 거기 있을게.
누나 이게 똑바로 안 돼, 이거.
뭐야, 내가 이렇게 여기가 효정이가 나갔습니다. 어떻게 해서 완료. 나 다시 왔어. 예.
누나 왔어, 다시?
야, 다시 서브 이렇게 됐어.
그러하옵니다.
누나, 일단 내 집부터 알려줘.
그러하옵니다.
에이, 뭐야. 제발 좀 제발.
내 집 어디 있어?
너지?
응.
좋아.
내 집으로 도착해.
나 원래 여기로 이렇게 어디 하고 이렇게 갔었죠. 여기. 다시 나겠습니다.
소손은 활바마마가 왕이 아니어도 100배, 1000배를 올릴 수 있사옵니다.
잠깐만. 아니야.
사람이 있고 예법이 있는 것이지 어떻게 예법이 있고 사람이 있겠습니까?
난 여기 어디지? 난 너 집이 보여. 우선 다시 마유 집으로 와.
말단을 보지 말고 그 마음을 보라고 하였습니다.
나 저기 왔어, 여기 왔어. 도착했어. 빨리 와.
알겠어.
그날 소손은
나 도착했어, 나도.
제아비의 마음을 보았나이다.
너 어디 있니?
누나 대결. 누나 봤어. 여기.
우상아! <laughs>
내려가자.
우상아.
왜?
기다려. 기다리란 말이야. 우상 이리 와봐. 우상 이리 와봐.
싫어.
이리 와.
누나, 근데 이게 안 돼, 자동이. 이거 바닥에 안 된단 말이야.
뭐라고?
나. 친구야, 빨리 우리 집으로 가자.
야, 우리 이거, 야, 너 집 내가 따라와. 내가 가르쳐줄게.
부셔, 부셔.
내 따라와.
야, 터져서.
따라와.
같이 만났어?
여기 봐봐. 우성이야. <laughs>
어떻게 만났어?
누나 어디 있어, 집?
여기 있어.
야, 예, 까불지 마.
왜, 바보야.
가자, 집에.
그래.
우리 둘이 결혼했다고 하자.
아이, 싫어. 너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간다.
난 내게 그랬다, 이거 한다. 또 나 갈게. 또 나 갈게. <laughs>
나 집으로 간다.
집으로 가지 마. 마유 집으로 다시 만나자.
집이 잊어버렸어. <laughs> 그래서 우리 집으로 못 가.
완료. 다시 간다. 흉. 다시 왔어. 나 마유 집으로 다시 만나주고. 너 어디 있니?
나 가고 있어, 거기로.
가고 있어.
여기 도착. 도착. 위에 봐.
어디?
위에. 나오고 있다, 오고 있다.
<laughs> 야,
봤어. 진짜.
나만 나 잡아봐라.
잠깐만.
따라와.
나 잠깐만 죽어볼게.
너 집 발견.
나 죽었어.
야, 너 집 발견이야.
내 집에 갔는데.
난 진짜?
들어가, 빨리. 들어와.
어, 안녕하세요.
들어와.
<laughs>
들어와.
네.
근데 누나 마음 있게, 나도 마음 있게 했어.
우리 자자.
누나 마음 있게 했어, 나도.
야, 우상아 빨리 자.
뭐였어? 나 침대는 빨간색이야.
자. 자. 잘 자, 잘 자, 잘 자.
받았다.
냠냠냠냠.
떼치 떼치 떼치.
야야. 아, 나 잘래.
누나 빨리 해. 마음 있게 해, 빨리. 나도 마음 있게 했어. 누나 마음 있게 해.
자고 있는 중. 아, 빨리 일어나. 나 벌써 학교 간 시간이나.
누나, 이쪽에서 만나자. 이쪽에서. 친구야, 지금 뭐해?
몰라, 모른다고, 모른다고, 모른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모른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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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고.
죄송합니다. 언니는 지금 나한테 맞출 거예요.
모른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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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고. 다시 죽어.
이빠고 똥꼬야. 이빠고 똥꼬야.
다 때려봐.
이제 이빠고 똥꼬야 진짜. 누나 학교 가면서 이쪽 우리 집에 있어. 야, 이빠고 똥꼬야.
잔다. 나,
너도 잤나? 벌써 아침이나?
벌써 아침이네. 우성아, 우리 뭐 할까?
왜? 야, 비.
어? 응. 싫어.
저,
싫어. 어디? 아니, 싫어.
야, 감독이 가지 마.
다 먹어야지. 야, 영상. 나 황금사과 다 버린다. 근데 버렸다. 나 먹었어. 미안하지만. 어디? 어디? 아무 없는데? 있잖아, 이 바보야. 없잖아, 이 바보야. 야, 없어, 없어져. 네. 네, 빨리.